안녕하세요. 찍먹부터 쭉먹까지 다양한 게임을 리뷰하는 겜플리입니다. 가이드 할 캐릭터는 감심인데 솔직히 이거 감심 영상 만들면서 조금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감심이 막 쉽다는 사람들도 있고 어렵다는 사람들도 있고 애매하다는 사람도 있고 의견이 갈리는데 저는 이상하게 감심이 너무 답답하고 느려서 못 쓰겠어요. 아, 오늘 감심 만들지 말까? 이 고민을 조금 많이 한 캐릭터입니다. 전투도 너무 답답한 캐릭터고 일단 요즘에 막 평가가 계속 초반이어가지고 막 오락가락하죠. 막 좋다 안 좋았다가 또 좋았다가 이제 또 퀵스왑 메타 생기면서 또 다시 티어가 올라온 또 알 수 없는 캐릭터죠. 이것도 어쩌다 보니까 이 캐릭터를 초월 1까지 하게 됐는데 일단 감심이 퀵스왑 메타가 요즘 핫해지면서 이게 지금 뭐 티어표를 하나 빼내서 만든 티어표를 보면 요즘에 또 퀵스왑 조합 여기에 보면 뭐 앙코 방랑자 감심 막 이런 식으로 지금 감심이 많이 들어가죠. 퀵스왑에 하이브리드 조합으로도 있고 뭐 정석 조합, 보스특화 조합에도 감심이 들어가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거 감심은 조금 아무래도 확실한 건 확실히 좀 지금 솔직히 게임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고였거든요. 고인물들이 쓰는 캐릭터 같아요. 고인물들이 쓰는 캐릭터. 저는 맞지 않아요. 저는 이 캐릭터를 쓸 수가 없어요. 일단 이 캐릭터 메커니즘이 어떻게 되냐면 이 공명회로를 봤을 때 기가 최대치에 도달할 시 일반 공격을 누르면 혼원 기선이 발동되고 기의 축적 상태에 진입하게 된다고 하죠. 기의 축적 상태를 소모하는 양에 따라서 쉴드의 상태가 또 늘어나고 막 이러거든요. 그리고 쉴드가 되면서 30초간 쉴드가 유지될 때 6초당 1회 HP를 1회씩 회복을 해요. 그래서 힐도 되고 방어력도 해주는 아주 좋은 캐릭터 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서 또 이제 핵심이 뭐냐면 반주 스킬에 공명해방 피해가 38% 부스트하여 14초간 지속되기 때문에 메인 딜러랑도 아주 좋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방어도 신경 쓰고 힐도 가져가고 딜량도 버프 뻥튀 시켜주는 포지션이 딱 하이브리드형 캐릭터죠. 유일한 명조에서 유일한 하이브리드 캐릭터죠, 감심이. 근데 일단은 이 캐릭터가 어려운 게 뭐냐면 일단은 이거 기를 우리가 획득을 해야 되는데 기를 획득해서 혼원기선도 발동시켜줘야 되고 이 스킬은 뭐 그렇다 치고 이 스킬도 이제 두 가지로 나뉘니까 첫 번째는 적이 때렸을 때 반격하고 아니면은 공명 스킬 버튼을 눌러가지고 누른 상태로 해가지고 이제 공격을 하는 두 가지의 발동 조건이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섞어서 사용하는데 조금 많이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이 캐릭터가 이제 막 역경의 탑이랑 뭐 이제 음의 영역이라든지 막 이런 곳에서 좋다고 하는 이유가 요거 이제 공명해방이 몰아주거든요. 적을 가운데 한가운데 딱 쓴데 딱 가운데 몰아주기 때문에 괜찮았습니다. 공명해방은 적 모을 때 아주 좋다. 이거는 확실히 조금 숙련된 사람들이 사용해야 되는 캐릭터는 확실합니다. 일반 그냥 이제 그냥 즐게임 하시는 분들은 쓰기가 좀 상당히 어려운 캐릭터예요. 절대 뉴비가 쓸 수 있는 캐릭터는 아니다. 쉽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조금 게임에 몰두를 조금 집중을 하셨던 분들 기준이고 초보자들은 확실히 쓰기 힘듭니다. 퀵스왑도 필수 조건이 아니잖아요. 퀵스왑을 잘못 쓰면 어차피 성능이 더 떨어지는 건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냥 메인 딜러에게 올빵해주는 그런 형식으로 가져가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캐릭터 일단은 너무 답답해. 기염이나 카카로 같은 거 이런 애들 쓰다가 감심 이런 안돼, 안돼, 안돼. 반주 셔틀로 쓰던가. 진짜 이거는 저는 못 쓰겠어요. 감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이브리드 캐릭터인데 서브 딜러랑 서포터 두 가지로 갈래가 나뉩니다. 서브 딜러로 갈 거면 기류 5세트를 추천을 드리고 있고, 서포터로 갈 거다 그러면은 구름 5셋을 끼거나 아니면 광희 5셋을 착용해 주시면 되겠죠. 기류 5셋은 기류 속성의 딜을 조금 올려주는 에코 세팅이고, 구름은 이제 버프 효과를 조금 올려주는, 반주스키 이제 딜러한테 조금 도움을 주는 그런 세팅이죠. 광희 5셋은 쉴드가 생겼을 때 30초간 회복도 하죠. 쉴드가 30초간 지속될 때 회복도 같이 진행을 하기 때문에 힐량을 늘려주면 좋겠죠. 기의 축적 상태에 들어갔을 때 쉴드가 없어질 때까지 30초 동안 HP를 1회, 총 5회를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힐러들이 착용하는 광희 세트를 껴주면 좋겠죠. 쉴드를 쓴 상태에서 스위칭하면은 같이 그 쉴드랑 다 이어지면서 회복이 같이 되거든요. 그래서 찬란한 광희 세트라도 효과가 굉장히 좋겠죠. 기류 세트를 끼신다면 폭주 구름을 끼셔야 되고, 당연히 구름 세트를 끼신다면 음험한 백로를 껴주셔야 되고, 광희 세트로 가실 거면 당연히 타종 거북이를 끼주셔야 되겠죠. 감심은 또 여기서 갈리는 게 에코 옵션들에서도 조금 이제 두 가지 갈래로 길이 나뉩니다. 서브 딜러 세팅으로 가실 거면 치확치피 세팅으로 가시면 되고, 뭐 이제 구름이나 광희 세트로 챙겨가실 거라면 뭐 공격력 퍼센트 증가로 챙겨가 주시고, 이제 3코스트는 이제 딜러로 맞추실 때 기류 피해로 챙겨가고, 그리고 이제 구름 5셋이나 광희 5셋을 챙겨가신다면 공명 효율을 가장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1코스트는 둘 다 동일하게 공격력 퍼센트를 챙겨가 주시면 됩니다. 코마 이제 가장 추천하는 게 공명 효율, 공격력 퍼센트, 깡공, 세 번째가 치확치피, 강공 피해, 해방 피해, 평타 피해, 이 순서대로 중요한 순위입니다. 감심은 그래서 공명 효율이 가장 제일 좋은 옵션이 되겠죠. 그리고 감심 추천 초월이 1초월이랑 2초월이랑 6초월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 1초월 같은 경우에는 변주 스킬 손바닥의 요령 발동 후 일반 공격으로 획득한 기가 추가로 100% 증가하며 10초간 지속이 된다고 합니다. 6초월은 이제 공명 스킬 순환의 기의 사용 횟수가 추가로 1회 증가한다고 합니다. 6초월은 이제 공명회로 강공격 혼환기선 기간 동안 충권을 시전하여 강화된 공명 스킬 특수 기의 반격 행을 얻을 수 있다. 서브 딜러랑 서포터 두 가지로 나뉘잖아요. 서브 딜러로 선택을 하셨다면 물결의 파동과 천공의 역행 이 두 가지를 추천을 드리고, 서포터 가실 거라면 바람의 악센트 21형 권갑, 아이언 팬텀 21 이렇게 두 가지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감심 가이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구독하셔가지고 이 감심 가이드 영상 외에도 다른 영상들이 많이 있으니까 계속해서 다양한 정보들로 만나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